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잠시 제 질문에 답해 주시겠습니까? 혹시 손에 쥔 힘, 이 단순해 보이는 악력이 곧 당신의 남은 생존율과 심지어 치매 발병률까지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어쩌면 충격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을 텐데요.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악력에 대한 깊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이 손의 힘, 즉 악력은 우리 몸에 숨겨진 건강 비밀을 풀어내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당신의 주먹 쥐는 힘, 즉 악력은 지금 몇 킬로그램이 나오십니까? 전문가들은 이 악력 수치에 대해 명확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남성은 삼십 킬로그램, 여성은 이십오 킬로그램 미만일 경우 우리는 그 사람을 건강하지 않은 사람으로 분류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준을 처음 들으시면 의아해하실 수도 있지만 이 수치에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악력이 낮다는 것은 단순히 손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넘어 전신 근육량 부족, 영양 상태 불량, 그리고 심지어 특정 질병의 징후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악력은 삼십 대 최고점 대비 현저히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며 안타깝게도 이 감소는 단순한 힘의 저하를 넘어 당신의 남은 삶의 질을 무섭도록 갉아내리고 있습니다. 그저 나이가 들어서 힘이 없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엔 그 파급력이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뚜껑을 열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심지어 넘어졌을 때 자신을 지탱하는 모든 순간에 악력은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힘이 약해지면 삶의 독립성은 물론 안전까지 위협받게 되는 것이죠. 일부에서는 악력의 충격적인 진실과 생존력, 악력이 오 킬로그램 줄어들 때마다 당신의 사망률은 무려 십육 퍼센트나 커지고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십칠 퍼센트나 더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사 년간의 추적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말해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악력은 단순히 물건을 잡는 힘을 넘어 우리의 생명력 그 자체를 나타내는 강력한 지표라는 것을요. 상상해 보세요. 일상에서 스쳐 지나가는 작은 힘의 저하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시간들을 얼마나 위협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오늘 제이와 함께 우리는 이 단순한 힘을 넘어선 생명력의 지표인 악력과 이 소중한 힘을 갉아먹는 노년 건강에 숨겨진 적들을 과학적이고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삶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데 작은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악력은 우리 몸이 수많은 근육 중에서도 가장 쉽게 측정할 수 있으면서도 동시에 전신 근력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는 흥미로운 지표입니다.
마치 나무의 뿌리처럼 손의 힘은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힘을 반영합니다. 여러분, 악력은 단순히 손의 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몸 전체의 근육 파워를 대변하는 가장 확실하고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손아귀 힘이 약하다는 것은 우리 몸의 다른 중요한 근육들도 약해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이며, 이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팔다리의 근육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핵심인 코어 근육, 그리고 심지어 호흡을 담당하는 근육까지도 악력과 연관되어 그 힘이 저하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악력이 약한 사람은 심근경색과 중풍, 즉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심장은 온몸의 피를 뿜어내는 중요한 장기이고 뇌는 우리의 모든 기능을 관장하는 컨트롤 타워인데, 이 두 가지 핵심 장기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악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손은 우리 몸의 건강을 알려주는 가장 정직한 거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악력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 건강을 반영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악력이 낮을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당뇨병 발병 위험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손의 힘이 약해지는 것은 전신적인 건강 이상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악력이 우리의 두뇌 기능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무려 사십칠만 명에 달하는 영국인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분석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악력이 강할수록 문제 해결 능력, 기억력, 그리고 추론 능력이 훨씬 더 우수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는 손의 힘이 단순한 신체적 능력을 넘어 인지 기능과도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손의 힘을 잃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들기 어려워지는 것을 넘어 우리의 뇌가 활력을 잃어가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뇌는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기억을 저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모든 기능이 손의 움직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섬세한 손동작은 뇌를 자극하고 활발한 신체 활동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니까요. 예를 들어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복잡한 퍼즐을 맞추는 등의 활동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악력이 강하다는 것은 이러한 미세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도 관련이 깊으며, 이는 곧 뇌의 유연성과 건강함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부에서는 악력의 적, 근감소증과 근감소성 비만, 이처럼 중요한 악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근감소증이라는 무서운 질환 때문입니다. 근감소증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과 근력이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중장년기 이후부터는 아쉽게도 십 년마다 근육량이 무려 육 퍼센트씩 사라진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육십 대가 되면 사십 대보다 십이 퍼센트의 근육이, 칠십 대가 되면 십팔 퍼센트의 근육이 사라지는 셈이죠. 이러한 근육 감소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면역력 저하, 만성질환 발병률 증가, 그리고 심지어 낙상 위험까지 높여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이처럼 서서히 진행되는 근육량 감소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약화시키고 특히 악력 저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근감소증은 병원에서 진단받을 수 있지만 집에서도 간단히 선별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아리 둘레가 남성은 삼십사 센티미터 미만, 여성은 삼십삼 센티미터 미만일 경우 근감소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에이알씨 에프와 같은 간단한 설문지를 통해서도 이 무서운 질환의 위험도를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알씨 에프 설문지는 근력, 보행 능력, 의자에서 일어서기, 계단 오르기, 낙상 경험 등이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어 자신의 근감소증 위험도를 자가 진단하는 데 유용합니다. 여러분의 종아리 둘레는 어떠신가요? 지금 당장 줄자로 한번 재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한 평소보다 걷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거나 앉았다 일어서는 것이 힘들게 느껴진다면 근감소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기에 더 치명적인 것은 바로 근감소성 비만입니다. 말 그대로 근육은 줄어드는데 지방만 늘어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보통 마른 비만이라고도 불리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이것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근감소성 비만은 우리 몸속에서 마치 시한폭탄처럼 염증을 폭발시키고 근육 합성을 방해하는 동화 저항성이라는 거대한 벽을 만들어냅니다. 동화 저항성이란 우리 몸이 단백질이나 영양분을 섭취해도 근육으로 잘 합성하지 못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동화 저항성은 우리 몸이 영양분을 근육으로 합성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이는 다시 근육 감소를 가속화시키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결과적으로 근감소성 비만은 개별 질환보다 훨씬 더 무섭게 심혈관 질환과 사망률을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그저 움직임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사 건강과 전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내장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 염증 물질이 분비되어 근육 손실을 더욱 부추기고, 이는 다시 악력을 포함한 전신 근력 저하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형성합니다. 마른 비만이 겉모습으로는 건강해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훨씬 더 위험한 건강 문제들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제 채널이 유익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삼 부에서는 근감소증 극복을 위한 과학적 전략, 그렇다면 이 무서운 근감소증을 이겨내고 악력을 다시 강화하며 건강을 되찾기 위한 핵심 전략은 무엇일까요? 현재까지 근감소증에 대한 에프디에이 승인 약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우리의 노력만이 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핵심은 바로 운동과 영양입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근감소증의 진행을 늦추고 심지어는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명 건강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먼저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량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단연 저항 운동입니다. 아령이나 덤벨 혹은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이 이에 해당합니다. 스쿼트, 런지, 푸시업, 밴드를 이용한 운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근육에 저항을 주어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프거나 관절이 좋지 않아 일반적인 저항 운동이 힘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대안도 있습니다. 바로 혈류 제한 비에프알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팔다리의 혈류를 부분적으로 제한한 상태에서 저강도로 운동을 수행하는 방식인데, 놀랍게도 고강도 운동과 유사한 근육 성장 효과를 냅니다. 이는 저강도에서도 근육 내 산소 부족을 유도하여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근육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키는 원리입니다. 의료 전문가의 지도 아래 안전하게 시도한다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거동이 어렵거나 움직임 자체가 힘든 상황이라면 전신 전기근 육자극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전기 자극을 통해 근육을 직접 수축시키는 방식인데 근감소성 비만을 호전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건강을 돕는 다양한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셈이죠. 중요한 것은 단순히 근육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함께 키우는 것입니다. 요가나 필라테스, 태극권과 같은 운동은 근력뿐만 아니라 신체의 전반적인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낙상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영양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두 가지 핵심 영양소는 바로 고단백과 류신입니다. 대한노인병학회에서는 노인분들에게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하루 일 점 이 그램 이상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최소 칠십이 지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죠. 이는 근육 합성에 필요한 충분한 재료를 공급하기 위함입니다. 살코기, 닭가슴살, 생선, 콩류두부, 렌틸콩 등 유제품 우유, 요거트, 치즈 등 계란, 견과류 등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끼에 몰아서 섭취하기보다는 하루 세 끼에 걸쳐 단백질을 고르게 섭취하는 것이 근육 합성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 단백질 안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이 바로 필수 아미노산인 류신입니다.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입니다. 근육 합성을 시작하는 신호를 보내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특히 류신의 대사체인 마이너스 에이치엠비는 근육 위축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으니 평소 식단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영양제나 기능성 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닭가슴살, 계란, 치즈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근육 건강을 위해 비타민 D 섭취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므로 햇볕 쬐기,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 섭취 또는 영양제 복용을 통해 충분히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사부에서는 안전한 운동 습관과 정부 정책. 자, 이제 어떤 운동을 피하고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조언을 드릴 차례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젊은 시절의 운동 방식을 그대로 따르다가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되는 운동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척추 디스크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는 피해야 합니다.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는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척추에 과도한 압력을 가해 디스크 손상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며 특히 코어 근육이 약한 상태에서는 허리 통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코어 근육을 안정적으로 강화하는 다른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둘째, 뇌혈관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 수 있는 목을 크게 돌리는 운동 역시 조심해야 합니다. 목의 혈관은 뇌로 가는 중요한 혈액을 공급하는데 급격한 목 회전은 혈관을 압박하거나 손상시켜 뇌졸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뇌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목을 앞뒤 좌우로 기울이는 스트레칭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고혈압 환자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는 거꾸리 운동 또한 피해야 합니다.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뇌출혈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거꾸리 운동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안압을 높여 녹내장이나 뇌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으니 절대 삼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대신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대안 운동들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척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크런치나 플랭크가 좋습니다. 크런치는 상체를 가볍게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복근을 강화하고 플랭크는 전신 코어 근육을 안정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앉아서 하는 체어 스쿼트는 무릎 관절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허벅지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의자를 이용하면 넘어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스쿼트 자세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리한 팔굽혀펴기 대신 벽을 짚고 하는 벽 밀기 운동으로 상체 근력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벽을 마주보고 서서 팔을 굽혔다 펴는 동작은 어깨와 가슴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외에도 아령 대신 물병이나 모래 주머니를 활용한 저항 운동, 탄력 밴드를 이용한 운동 등은 관절에 무리 없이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방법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운동의 강도보다는 꾸준함과 올바른 자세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특히 우리 몸에서 중요하게 관리해야 할 핵심 근육은 바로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입니다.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이며 당분 저장소 역할을 하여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 근육이 튼튼하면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 예방은 물론 전신 대사 기능 향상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심장으로 가는 혈액을 펌프질하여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부종, 하지정맥류, 심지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육들은 단순히 근력뿐만 아니라 근파워를 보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파워란 근육이 얼마나 빠르게 힘을 낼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노년기 낙상 예방과 일상생활, 동작 수행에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힘만 센 것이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빠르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근파워입니다. 따라서 저중강도로 빠르게 수축하는 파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아령을 들고 빠르게 들어 올리거나 의자에서 빠르게 일어섰다 앉는 연습을 하는 식이죠. 계단을 오르내리는 동작이나 보폭을 크게 하여 빠르게 걷는 것도 좋은 파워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 건강을 지키는 핵심 원칙은 적게, 가볍게, 오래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움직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와 정부도 초고령 사회에 대비하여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를 비롯한 여러 기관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시니어 레지던스 확대를 통해 노년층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건강관리, 여가활동, 사회적 교류까지 아우르는 복합적인 생활 환경을 제공하여 어르신들이 활기찬 노년기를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경로당 식사 제공 확대는 어르신들의 영양 불균형을 해소하고 사회적 교류를 증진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 상태를 개선하고 경로당이라는 공간을 통해 이웃들과 소통하며 고독감을 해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집으로 찾아오는 재택의료와 같은 서비스가 추진되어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도 집에서 편안하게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병원 방문이 어려움을 해소하고 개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여 건강 격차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우리가 건강 수명을 늘릴 수 있도록 사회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강력한 약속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함께 사회적인 지원까지 더해진다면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 사회의 보건소나 주민센터에서도 다양한 건강 증진 프로그램, 예를 들어 노인 맞춤형 운동교실이나 영양교육 등을 운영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제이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건강과 남은 생존력, 그리고 활기찬 삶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의 손에, 당신의 악력 안에 쥐어져 있습니다. 당신의 악력은 단순히 물건을 쥐는 힘이 아니라 당신의 전신 건강을 대변하고 당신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지금 바로 가까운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악력계를 구해서 당신의 생명력을 직접 측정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운동과 영양 그리고 안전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여 더 건강하고 행복한 황혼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변화는 작은 시작에서부터 옵니다. 오늘 악력 측정이라는 작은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